저런 내장 지방은 우리 몸이 음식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조절해주는 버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렇군요.
화면을 보시면 이게 장간막 아, 사진이거든요. 예, 장간막은 장을 매달아서 유지하는 복막인데요.
음. 네.
여기 보시면은 내장 지방이 어느 정도 있는 보통 장간막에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어, 네네.
저게 이제 보통 모습인데 아예 그럼 저기 내장 지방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음 그림 보실까요?
네.
예,
네.
오.
예, 이렇게
어휴.
어?
아주 투명한 막이 보이시죠?
와.
네네네.
야.
저 투명한 막이 아까 보셨던 지방을 담는 그릇입니다. 근데 저거를 만약에 다 없애버리게 되면 지방이 갈 데가 없어지죠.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저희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은 내장 지방이 너무 많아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방이 이제 장간막에 있는 게 아니라 장을 이렇게 둘러쌀 만큼, 장 위로 기어오를 만큼 많아지게 됩니다.
어.
이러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네네.
왜 이렇게 내장 지방이 위험할까요?
그 내장 지방이 많으면 협심증이 생깁니다. 네.
네.
맞아요. 아까 그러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아주 잘 말씀하셨는데 협심증이 생기려고 그러면 바로 생기는 건 아니고요.
네.
중간 단계가 하나 있어야지 됩니다.
아, 이거 뭐야?
두 단계. 폭식!
이거 너무 어렵다.
폭식입니다. 폭식. 식습관.
네, 그게 아니라 놀랍게도 염증입니다.
에?
네, 네,
염증이요?
염증이요?
그렇습니다. 예. 이런 내장 지방이 많아지게 되면 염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런 염증이 유발이 되게 되면 아까 보셨듯이 심장병도 잘 생기지만 뇌 쪽으로 치매도 잘 생기게 되고요.
네. 음?
우울증도 오실 수 있고요. 심지어 우리 순애 씨처럼 유방암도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진짜요?
오.